요즘 주식시장은 봄을 맞아 조금씩 살아나는 느낌이다. 주식시장이 조금씩 살아나면서 새로 주식시장에 참여하는 신참 투자자들이 늘어나고 있다. 또한 기존 투자자들도 화색이 도는 얼굴로 모처럼 찾아온 활황시장을 반기는 모양이다. 그동안 물려있던 종목들이 서서히 앞서거니 뒤서거니 빨갛게 수익 불이 들어오고 있다. 코스피 지수도 손익분기점 2500 지수대에 바짝 다가선 모양새다. 주식시장 활황을 반기지 않을 사람은 없을 것이다. 하지만 주식시장은 달콤함보다는 혹독함을 먼저 배워야 하는 살벌한 전의 전쟁터이다. 주식시장은 목검으로 승부를 겨루는 훈련터가 아니다. 서슬이 시퍼런 날카로운 칼날이 부딪히는 말하자면 생사를 거는 진검승부의 장이다. 자칫 방심하면 한순간에 날카로운 칼날에 찔려 치명타를 입게 된다. 이른바 죽느냐 사느냐의 생사가 걸린 살얼음판 위의 싸움인 것이다. 내 주변에는 잘못된 투자로 유명을 달리한 사람도 있다. 투자의 세계에는 봐주는 것이 없다. 한번 매매하면 그것으로 끝이다. 실수나 착각으로 잘못 매매한 것을 코흘리개일지라도 번복할 수 없다. 주식시장은 비정한 정글의 법칙이 적용되는 사각의 링과 같은 곳이어서 일수불태다. 주식시장은 감정이 없는 괴물과 같아서 감정을 배제하고 냉철하게 시장을 대해야 한다. 모름지기 주식 투자로 성공하려면 일주씩 매매하면서 경험을 쌓는 것이 중요하다. 조금씩 아주 작게 투자하면서 시장에서 맷집을 키우는 것이 중요하다. 주식 투자는 맞으면서 배우게 된다. 어지간한 펀치에 살아남을 수 있도록 단단한 맷집을 키워야 한다. 주식 투자에서 한 방을 터뜨려 KO시키기보다는 가벼운 잽잽을 날리면서 포인트를 따나가는 전략이 중요하다. 나비처럼 날아 벌처럼 쏘는 철학으로 가늘고 길게 멀리 내다봐야 처절한 사각의 링에서 생존할 수 있다. 자고로 투자의 세계는 냉정하다못해 비정하다. 투자의 세계에는 적당히란 말은 없다. 적당히 남의 말만 믿고 투자하여 큰 돈을 잃었다고 하소연해도 누구 하나 들어줄 사람이 없는 곳이 투자의 세계이기에 방심은 금물이다.
왜 가는 거야?